안녕하세요. LA 키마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골프장에서 찍는 영상이 되겠는데요. 최근에 초보로 열심히 골프를 배우다가 이제 100개 안쪽으로 들어간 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를 갖다가 샷 점검을 좀 나왔습니다. 진짜로 100개 미만을 했는지 아니면 뻥인지 그거를 제가 진위 파악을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오늘 네 분 같이 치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또 하나의 새로운 초보인데 아직 100개는 못 깨고 있는데 잠재적인 100개 오늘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주긴 해요. 자, 한번 같이 즐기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골프장은 라스베가스에 있는 엔젤 팍이라는 골프장입니다. 저쪽 멀리 레드락이 보이고요. 자, 오늘 샷 점검 대상자입니다.
아, 예.
전에 어디 가서 100개 깼다고 얘기는 하는데 아무튼 오늘 확인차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100개 깰 수 있나?
베스트 해야 되겠죠. 근데 제가 2주 연속을 100개를 깼습니다.
<laughs>
한 6개월 만에.
그럼 오늘 좀 지켜보면서 어떤 점이 예전하고 좀 달라졌는지도 한번 보고.
그래서 지금 멀리서 지금 우리 동료들하고 베가스에서 지금 치게 됐는데 좀 너무 설레이고, 여기서 제 목표가 28개입니다. 제가 지금 지난주 23개를 쳤습니다. 근데 거기는 몇 번 치던 데고 처음 치는 데니까 제 목표는 28개인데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예.
자, 28개.
오늘 너무 날씨 좋고 골프 치기 너무 좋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코스가 두 개가 있네요. 팜 코스랑 마운틴 코스. 자, 저희가 치는 곳은 마운틴 코스인데요. 1번 홀은 이렇게 도로를 지하 속으로 해서 지나가서 치게 되는 거예요.
라스베가스 선캐스트라는 호텔 옆에 있는 아주 좋은 엔젤 팍입니다. 첫 번째 홀이고요. 아마 크게 데코받고 없고 앞으로 뭐 똑바로만 치면 될 것 같네요. 근데 떨어지는 드라이버 샷이 떨어지는 쪽에 저 벙커가 있네요. 그 벙커를 비껴서 왼쪽으로 안착을 시키면 최고의 샷이 되겠네요. 자, 1번 홀입니다. 1번 홀. 자, 이 연습 하고 안염이 없구만. 어디? 어.
자,
Good shot.
요번에 완전 스퀘어로 맞았어. 알았어? 많이 많이 와.
Good shot.
아유, 많이 말렸어.
약간 왼쪽. 아니 뭐 첫 홀 드라이브 잘 친다고 골프 끝까지 잘 치는 건 아니야. 자, 우리 잠재적인 100개 브로커. 브레이커. 100개 브레이커야. Nice shot.
Good shot!
<laughs> 이야, oh my God.
Wow!
Nice shot.
우와!
대박, 대박.
최고야, 최고! 와!
야, 일단 첫 번째 홀은 페어웨이가 넓어서 쉽네. 뭐 오비가 나거나 뭐 해저드 들어갈 이유가 크게 없는 그런 홀이네. 에?
네, 맞습니다.
맞아요.
아주 넓고 시원합니다.
그러니까 붕 뚫려 있네.
아, 그림 좋고 완전히 산수하네.
아니, 하여튼 잔디 관리가 잘 됐네, 여기는. 어? 페어웨이가 아주 기가 막혀. 빈틈이 없네.
고니들도 많이.
거위.
고니 아니고?
거위.
아, 거위.
응. 와.
그림이다, 진짜.
요게 왼쪽으로 말린 포올 거고, 그 다음에 저거 형님 거. 야, 그래도 드라이브는 내가 최고네.
왕이네, 왕이네.
왕이네, 아직은. 안 죽었어.
아,
요거 이제 형님 거, 저건 내 거.
아유, 좋네.
자, 165라고 보죠.
오케이.
165.
165.
저게 150 말뚝이거든. 160 보면 되겠다. 160. 빨간 거니까 앞핀이니까 160. 여기는 160이긴 한데. 아, 밀렸어, 오른쪽으로. 야, 딱 150 나오네.
네.
148이니까. 147.
첫 번 홀부터
첫 번호부터 어디 투어 한번 해보지 뭐.
버디를 잡을 찬스가 생기는 거지. 오케이.
자! 오, yes! 아, 너무 크잖아. 아우, 너무 컸어. 자, 불러주세요.
저는 5 on 했습니다.
정정태 3 on.
저는 5 on 했습니다.
야, 오늘 100개 깨겠다고 저기 샷 점검 나왔더만은 바로 5 on을 해버리네.
아,
3 on. 자, 2 3 on, 1 5 on, 1 2 on.
세 이것도.
엄청 세.
이거 엄청 내리막입니다.
Oh my God. 야, 안 먹네, 안 먹어.
Nice. Nice par.
아. 자, 오늘 샷 점검 한번 봅시다. 자, 오박사 샷 점검.
이거
아니야.
안 들어가, 이런.
에이. 야, 이거 빠질 데가 없네.
예, 파5예.
자, 건방 떨지 마시고요. <laughs> 빠질 데가 없대. 야구 어제 많이 들어봤는데.
Good shot!
이야, 이거 뭐 완전히 칼을
아우, good shot.
좋아, 좋아.
보통 칼 간 게 아닙니다.
퍼팅 살아났어.
자, 내가
퍼팅이 아니고 드라이버.
아, 드라이브 살아. <laughs> 야, 나, 아니, 정신이 없구나, 아직.
<laughs> 자, 샷 점검. 우리 샷 점검 대상자입니다.
아, 좋아.
좋아.
부드러움의 극치야. 아,
오른쪽으로 넘겨버리는데, 아, 완전히 나가버렸어.
아니야, 완전 나가.
오비입니다. 다시 하나 치세요, 마지막에.
아, 이거 뭐 이거 이상해지네.
자, 샷 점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완전 안 맞네.
예, 오늘 없던 걸로 하고 샷 점검 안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뭐 저렇게 쳐갖고 샷이 점검 되겠어요?
아니, 지금 약간 넓이스가 걸렸는데.
아, 역시 또박이야.
저
아, 시원시원한데 약간 오른쪽으로 감기긴 했는데 뭐 괜찮아.
괜찮아요.
뭐 저 정도야 뭐.
나이스.
오, 언덕 맞고 떨어졌어.
어우.
좋아. 파5의 핸디캡 아니야.
근데,
형, 이 오른쪽에 물이 있네.
아, 오른쪽에.
이 오른쪽에 물이 있네. 이거를 잘 봐야 되네. 응? 야, 저 레드 락을 보면서 이 치니까 또 기가 막히네. 예, 그래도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샷 점검인데 한번 좀 봐야죠. 아, 아이언 좋아졌어.
에이, 뱀샷을 그냥 쳐버리는구나. 카메라 울렁증 있나봐.
예, 저 카메라 지금 울렁증 왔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샷 점검 접어야겠죠?
오늘 샷장을 접어주세요.
접어야 되겠다.
예, 큰일 납니다.
자, 그러면 샷 점검은 접고요. 그냥 오늘 이 코스 즐기면서 한 홀 한 홀 설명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아까 저 우리 잠재적인 그 오늘 100개 브레이커 여기 떨어졌습니다. 자, 드라이버가 약간 오른쪽으로 감겨서 살짝 러프에 들어갔는데, 아, 오른쪽 남해홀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가 있죠. 자, 여기 254 남았는데요. 3번 우드로. 아, 3번 우드도 오늘 잘 맞네. 좋아. 좋아. 아유, 많이 짧다. 자, 아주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골프장 아주 Angel Park mountain 코스인데요. 아, 물도 많고. 자, 저는 이제 또 three on을 여기서 할 예정입니다. 아, 짧네. 아씨.
아, 좋아요. 아, 짧다.
아씨. 하는 데는 이상이 없는데 여기다 갖다 붙여놨고. 아, 잘 쳤어. 자,
오케이.
아, 세다 세다.
아유. 됐어.
이거 봐, 이쪽으로 먹는다니까. 위에서 아래를 보고 때리는 요런 그 티 박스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좀 마음의 부담도 적고 올려치는 것보다 이 내려치는 게 훨씬 낫죠. 자, 3번 홀 파4인데요. 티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약간
아, 먹어 먹어.
아,
돕니다.
약간 왼쪽 먹어.
괜찮아. 워낙 뭐 그래도 길게 나가니까.
아, 역시 또박이야.
야, 씨. 밤새는 또박이다. Oh my God.
Oh my God. 이거 봐, 계속 이러네.
좋아. Good shot.
오케이, 페어 플레이.
좋아. 오른쪽으로 가긴 했는데, 야, 절로 떨어지면 잘 안 보여. 오늘 정프로도 오늘, 에?
아, 좋습니다. 아, 이거 second shot, second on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드라이브 계속 좋아. 야, 또 아이언이 안 그래서 그렇지 약간 오른쪽 먹긴 했지만 아주 좋아.
아, 좋아. 110번.
거리가 100 남았겠다. 100.
오케이. 내가 잡아줘, 그거? Nice on!
좋아. 아, 약간 오른쪽으로 갔어. 잘 쳤는데. 아, 생각보다 그린이 빨라. 응. 그린 상태도 굉장히 좋네.
알았어.
이야, 씨.
엄청 꺾였어요.
아이씨, 닦았어.
짧다.
힘이 들어가지고.
좋아. 아, 없어.
그러니까 초장에 아까 얘기.
아, 안 돼.
뒷땅 걸렸어. 야, 아니, 3학년이.
나이스.
나이스.
아, 역시.
더블로 막았다. 오!
아이씨, 더블, 트리플.
아! 파 쓰리인데 여기서도 약간 내리막.
이번엔 그래.
오, 야, 좋다.
아, 좋아.
부드럽다, 이거.
아유, 그림 좋아. 아유, 이뻐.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네. 우와.
아, 됐어. 2단 그린인데 내려왔어. Nice on!
몇 번 쳤습니까?
비밀 병기인데.
9번?
<laughs>
9번도 좀 멀리 가네. 8번에, 이거 8번에 길어.
에이.
Good shot.
좋아. 좋아. 어, 이거 좋아. 붙었어.
Nice.
어.
Thank you.
오히려 이게 니어인데? 아, 왼쪽에 왼쪽.
이야, 버디에다가 다 close 다 한번 해보자.
자, 4명 중에 2명 올렸는데, 야, 또 그거 하나 올려놓고 버디 한다고 난리다 난리.
버디에 close 한 방에 다 해보자. 10불씩.
씨, 여태껏 꽈뚜로 씨 양파하다가 요거 하나 올려놓고 버디 안
어떻게 또 이렇게 말이
아, 요걸 찬스로 해가지고.
돼요.
오, 좋아요. 고개 넣으면 좋아. 이게 좋아.
어, 잘 쳤는데 좀 더 왼쪽으로 쳤어야 되네. 아, 일로 가야 되는구나.
오, 안 먹어.
자, 버디 들어갑니다.
우와.
자, 버디 퍼트 한번 봅시다.
버디가 이거 보기 되는 거 아니야?
보자, 보자.
됐어.
아유, 씨.
조금 더 봐야지,
아, nice par.
제대로 봤어요,
위를.
Nice par.
근데.
아유,
Nice par.
10불 밖에 내가 뭐 하냐, 뭐.
원래 70만
좋아.
네, 지금 LA 돼?
Good shot.
더하지, 저 70만 더하지.
LA 더 하지.
좀 뒤에 3명.
자꾸 오늘 땡기네. 그 카메라 있는 데서 좀 쳐요. 그 자꾸 그 움직이지 마. 여기 형.
아니야.
아, <laughs> 나 진짜.
안 찍어도 돼.
아, 씨. 뭐 하나 찍어주려고 그랬더니 고집 뒤지겠어요.
안 찍어도 돼. 안 찍어도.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하고. 그렇지.
Good shot.
그리고 분명히 팔이 몸보다 먼저
좋아. 뱀샷이 안 나오네. 응?
여기 분명히
야, 드라이버 그 뱀샷 나올 땐 머리 아픈데 그래도 드라이버가 딱딱 이렇게 조금씩 일단 떠주니까. 여기가 180, 한 5?
오늘 또 아, 감았다.
<laughs> 야, 아까는 잘 떨어지더니.
요번엔 좀
Good shot.
이거 좋다.
좋아.
아니야, 밀렸어, 오른쪽. 왼쪽이야, 왼쪽. 내 쪽으로 간다, 내 쪽으로.
아, 약해.
Oh my God. 저 양반이 야구선수 출신입니다. 근데 야, 여기서도 홈런을 때려버리네. 왜 이래?
아이고, 샷.
에, 아깝다.
아, 좋다.
아!
그렇지, 과감하게 간다.
자, 8번 홀인데요. 아, 이거 파4인데, 자, two on입니다. 그래서 지금 달랑 퍼터만 지금 가지고 가는데요. 야, 217을 3번 우드로 그냥 올려버렸습니다. 코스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좀 그린이 좀 어렵습니다. 여기가 뭐 그린 잘 굴르기도 하지만 이 duration이 좀 심하게 있어서 야, 참 까다로운 그린 공략인 것 같아요.
전후래?
아주 골프장 좋아요. 골프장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일단 페어웨이가 아주 그냥 잔디가 꽉 차 있어.
점수가 안 나서 그렇지 아주 good이야.
어? 자, 9번 홀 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9번 홀인데요. 지금까지 제가 4개 치고 있습니다. 보기 하나 나오고, 보기 2개 나오고 더블 하나 나와서 4개 치고 있는데 마지막 홀 9번 파4입니다.
Good shot.
빠샤! 에이, 이거 물이잖아. 아, 또 감는다.
그래도 넘어갔어.
넘어왔어. 좋아. 자, 세컨 샷이 여기 왔거든요. 아까 170에서 세컨 샷. 아, 약하다, 약해. 뭐야 이거? 뭐야?
아, 여기서 이렇게
좋아. 됐는데.
아깝다.
아,
안 됐어.
여기 있는 돌들이 다 빨개요, 이렇게. 자, 돌이 빨갛죠? 아, 그래서 레드 락입니다, 이게. 레드 락. 어? 아, 여기 파4 10번 홀입니다. 아, 저쪽 보면은 네, 그린이 보이는데요. 약간 오른쪽으로 이제 휘어져 있는 홀인데 그린이 다 보여요. 그래서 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요 벙커를, 앞에 있는 벙커를 넘기면 아주 좋은 방향이 되겠어요. 아, good 코스지? Good shot! 좋아! 샷!
보고 있어.
좋아, 이거.
날라간다, 날라간다, 보고 있어.
아, 씨, 이쪽 기가 막히게 질러왔는데 여기가 끊어져 있어요. Oh my god. 그 공이 지금 약간 이쪽으로 왔으니까 오른쪽 타고 오른쪽으로 내려간 것 같아요. 일단 찾아볼게요. 아, 처음 치는 곳이라 잘 몰랐는데, 아, 뭐 어떻게 해요. 여기서 쳐야죠. 그렇다고 뭐 한타 먹고 드롭하기는 그렇고. 자, 여기 있습니다, 공이. 아, 참. 이거를 5번으로 한번 쳐보죠.
아, 드라이브 잘 쳤는데. 아이, 모르는 코스라 희한한 데 박힌 거기서 빼내는 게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더블 했습니다. 더블.
예?
공이 여기 와 있어.
와, 그러면 어차피 이거 못 치잖아. 공 주워야지.
여기 와 있어요, 여기. <laughs> 여기 와 있네.
골프장 들어올 때 이 돌 있는 데가
113야드. 여기서 한 113야드 파3.
이런.
아, 저렇게 맞았는데도 올라가?
길어 이거 대가리 맞았어. 이거 좋아.
이거 좋다.
이거 좋아.
이거 좋다. 꽂았다, 이거.
이건 붙었어.
꽂았다. 오!
야, 이게.
길었어. 많이 길었네. 아, 거기서 top ball을 치니까 길게 나오지. 이상해.
아, 나이스.
오, 나이스.
그것도 좋아. 자, 잠깐 기다리.
아, 안 먹어.
원 들어갔지? 정확하지?
나이스.
거기! 됐어! 됐어! 어디 왔어?
아, 나.
와.
파4입니다.
형.
아, 여기는 뭐 그냥 평이한 그런 홀이에요.
회장님 뭐예요?
쫙
회장님 뭐야? 파예요?
보기 그냥 평평하게 돼 있는데 뭐 우라가 심하게 나면 아웃이지만 뭐 그렇지 않으면 괜찮은 코스예요.
어제 쳤어.
120? 저기 백 핀이니까 자, 드라이브 잘 왔고요. 세컨 샷 120 남았습니다. 아, 열린다. 열려, 열려. 어떻게든 잘 넣으려고 그냥, 아, 이러면 안 돼, 골프는. 그냥 편하게 쭉쭉 쳐줘야지. 이거 그걸 two on을 하겠다고 그냥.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욕심은.
에휴. 여기 이쁘게 박혀 있네.
이거는 뭐 기본이에요.
아니야, 기부 아니야.
들어갔습니다.
내가 아, 왼쪽 안 보잖아. 쓰기를 그걸 오른쪽 쓰네.
요런 거 좋은데 아까비.
짧아.
이렇게. 조금 안 먹었다. 나이스 까비.
아, 씨, 안 먹네.
야, 쉽지가 않아. 16번 홀입니다. 파4고요. 아, 지금 저쪽 보면 오른쪽으로 치면 똑바로, 여기서 똑바로 치면 그냥 절로 들어갈 것 같고요. 약간 이렇게 요쪽을 향해서 쳐줘야 세컨 샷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쪽은 해저드니 쉽지가 않은 그런 홀이에요. 자, 쉽지 않아.
근데 여기 솔직히 재밌는 홀은 아니다. 그쵸?
재밌구만은 나는.
<laughs> 그래요?
오, 좋아. 딱 150 남겠다. 드라이버가 약간 오른쪽으로 와서 여기 이제 떨어졌고요. 여기 144인데, 아, 형님 좀 들어주세요. 144. 아, 왼쪽으로 샌다.
Oh my God.
아니, 17번 홀 파5네. 자, 이 홀도 만만치 않겠다.
이거 아까 요 비슷한 게 있었죠?
오른쪽 해저드에. 아, 약간 왼쪽이야. 왼쪽으로 돌아 또.
보고 있어.
Good shot. 아, 최고다. 자, 오늘 하루 마지막 18홀입니다. 자, 이 골프장 어때요? Angel Park.
아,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좀 굉장히 힘들고, 제가 또 베가스에서 한 며칠을 밤새다 보니까는 제 탓입니다. 골프장 참 좋습니다. 다음에 한 번 더 도전하고 싶네요. 근데 오늘은 제가 너무 망가졌습니다.
진짜 편집하고 싶다.
예.
아유, 진짜. 에휴, 진짜. 씨. 자, 어때요?
아니요, 다른 사람
어떻겠어요?
아, 골프장 good입니다.
골프장.
예쁘고 넓고 시원하고 대시십니다.
이거 좋아.
오, 왼쪽으로 그냥 훅.
Good shot.
아, 아니야. 너무 오른쪽으로 너무 갔어.
우측으로 들어갔겠어.
삐.
에이, 뒷땅이다.
그러니까 겁먹을 것도 없었어. 그냥 편하게 쳤어도 되는데, 아, 여기. 그죠? 물 빠질 데도 없어. 저 왼쪽에 있으니까. 물 왼쪽. 아, 좋아. 떨어졌지? 떨어졌어.
Nice on.
Thank you. 아, two on 좋아. 근데 조금 멀긴 하지만, 아, <laughs> 참. 진짜 너무 멀다. 대가리 맞았어 또. 아, 이거 길잖아. 아, 좋아. 됐어. Nice on.
센 거 같다.
에이, 왜 이렇게.
아샤.
아이야. 아니, 여기는 내 몸상태 지금.
자, 오늘 전반 5개, 후반 10개, 15개로 마무리 졌습니다.
이제 브룩사이드 갔어.
아주 좋은 골프장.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수고했습니다.
Thank you. 네.